케이비에스 노동조합은 어, 분권형 이사에 대해서 오랫동안 고민을 거듭해왔습니다. 과연 지역이 이사님들이 케이비에스의 예산, 여러 가지 운영 계획, 심의 의결하고 있는 중요한 자리에 있는 이사님들께서 왜 서울에서만 계시는지 굉장히 의문을 품어왔습니다. 사실 수신료는 어, 전국에서 이렇게 걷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총의가 모인 돈이죠. 그런데 서울 중심, 여의도 중심에 있는 어, 이사님들이 어, 정책을 이제 심의하고 의결하는 과정에서 지역은 항상 여러 가지로 어, 불균형성이 야기되어 왔습니다. 지금은 분권형, 지금은 분권 시대입니다. 분권이라는 것은 자율성과 책임을 분산해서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공영방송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서울권, 수도권 독, 독점적인 이런 정책이 많이 예, 유지되어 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혁파하기 위해서는 지역형, 분권형, 지역 대표성을 띠는 이사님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게 우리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위원장인 저는 이 부분을 공약사항으로 이렇게 처음에 반영을 했고요. 제 임기 동안에는 이것이 조금이라도 현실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손성호 부위원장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부위원장 손성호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분권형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수신료는 약 오십 퍼센트를 지역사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를 대변하고 대표하는 이사님은 아직 제가 찾아뵙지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지역을 대표하고 지역을 대변하는 이사님을 만들기 위해 오늘 첫 싹을 뜬 것 같아 저 개인적으로는 감개무량하게 자리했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분권형 케이비에스 이사 선임 절차 개선안을 발제하신 여기 계신 황근 교수님과 토론자 여러분께 열띤 토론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올곧이 전달되어 방송법이 개정되어 케이비에스 이사회가 지역 대표성이 강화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꼭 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